샬롬, 성경을 읽어주는 호동집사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 죄를 지은 것을 아무도 모릅니다. 그냥 숨기고 살면 안 될까요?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죄책감을 안고 살면서 겉으로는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 살아가는 것. 그런데 그 무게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무거워집니다. 시편 32편은 다윗이 밧세바와의 죄를 짓고 1년 동안 침묵했다가 결국 고백한 후에 쓴 시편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은 복 있는 사람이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죄 사함 받은 사람, 죄가 가려진 사람, 죄를 인정받지 않은 사람, 이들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는 죄를 숨길 때의 고통, 죄를 고백할 때의 자유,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가 주는 회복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지금 당신이 어떤 죄책감을 안고 있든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용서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시편 32편 본문입니다. 허물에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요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다윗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다윗은 세 번 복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첫째, 허물의 사함을 받은 자. 둘째, 죄가 가려진 자. 셋째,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 허물이라는 히브리어는 페샤, 반역, 배신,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거스른 죄를 의미합니다. 죄라는 히브리어는 하타트, 과녁에서 빗나간 것, 실수와 실패를 의미합니다.
정죄라는 히브리어는 아온, 왜곡, 삐뚤어짐, 내면의 부패를 의미합니다. 다윗은 말합니다. 모든 종류의 죄에서 사함을 받는 것, 이것이 진짜 복입니다. 우리는 보통 복을 건강, 재물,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말합니다. 진짜 복은 죄 사함입니다. 왜냐하면 죄책감만큼 우리를 파괴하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죄책감은 우리의 기쁨을 앗아가고 우리의 평안을 빼앗고 우리의 관계를 무너뜨리고 우리의 영혼을 짓누릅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합니다. 죄 사함 받은 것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다윗은 죄를 지은 후 1년 동안 침묵했습니다. 밧세바와 간음하고 우리아를 죽인 후 선지자 나단이 찾아올 때까지 다윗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왕으로서의 삶을 살았지만 속으로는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내 뼈가 쇠하였도다. 이것은 육체적 고통이 아니라 영혼의 고통입니다. 죄를 숨기고 사는 것은 독약을 마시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서서히 죽어갑니다. 그리고 다윗은 말합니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의 손이 다윗을 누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형벌이 아니라 회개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계속해서 압박하셨습니다. 다윗아, 네가 언제까지 침묵할 것이냐? 네가 언제까지 숨길 것이냐? 진액이 빠져서라는 표현은 생명력이 고갈된 상태입니다. 여름 가뭄의 마름은 완전히 말라버린 땅의 모습입니다. 죄를 숨기고 살면 우리의 영혼은 말라갑니다. 기도가 말라가고 예배가 말라가고 기쁨이 말라가고 사랑이 말라갑니다. 그것이 침묵의 대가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다윗은 결단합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 구절은 시편 32편의 전환점입니다. 다윗은 세 가지를 결심합니다. 첫째, 자백하리라. 둘째, 아뢰리라. 셋째, 숨기지 아니하리라.
자백하다, 인정하다, 고백하다, 알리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더 이상 자기의 죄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핑계대지 않겠습니다. 제 죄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곧이라는 단어를 주목하세요. 다윗이 고백하자마자 하나님이 즉시 용서하셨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조건을 달지 않으셨습니다. 벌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즉시 용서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입을 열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은 용서하십니다. 요한 1서 1장 9절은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죄를 고백한 다윗은 이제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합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죄를 숨기고 있을 때 하나님은 압박하시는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죄를 고백한 후 하나님은 은신처가 되셨습니다. 은신처는 히브리어로 세테르, 숨는 곳, 비밀스러운 장소, 안전한 곳을 의미합니다. 죄를 고백하기 전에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숨습니다. 하지만 죄를 고백한 후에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숨습니다. 이것은 회개의 역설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말합니다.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둘러싸시리이다. 죄 사함 받은 사람에게는 노래가 있습니다. 침묵이 깨지고 신음이 사라지고 구원의 노래가 시작됩니다. 생각해보세요. 다윗은 1년 동안 찬양을 부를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찬양대장이었던 다윗이, 시편의 저자였던 다윗이 찬양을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죄를 고백하자 다시 노래가 돌아왔습니다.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둘러싸시리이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이 구절부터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신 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가 너를 가르치겠다. 내가 갈 길을 보여주겠다. 내가 너를 주목하며 훈계하겠다. 하나님의 용서는 단순히 과거를 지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로운 길로 인도하십니다. 죄에서 자유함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잘못된 길에서 바른 길로 하나님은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말과 노새는 재갈과 굴레가 없으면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억지로 끌려가는 짐승처럼 살지 마라. 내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자녀가 되어라. 죄를 고백한 사람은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습니다. 더 이상 멀리서 끌려가는 짐승이 아니라 가까이서 훈계받는 자녀입니다. 이것이 회개의 결과입니다. 다윗은 대조를 말합니다. 악인에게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여기서 악인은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 회개하지 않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습니다. 죄책감의 슬픔, 고립의 슬픔, 심판의 슬픔, 영혼이 마르는 슬픔. 하지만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돌아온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릅니다. 두르다는 사방에서 감싸다, 보호하다는 뜻입니다. 죄사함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인자하심 안에서 살아갑니다. 다윗은 자신의 경험을 말합니다. 나는 둘 다 경험했습니다. 죄를 숨기고 살 때의 슬픔도, 죄를 고백한 후에 인자하심도. 그래서 나는 말합니다. 회개하십시오. 숨기지 마십시오. 고백하십시오. 시편 32편은 기쁨의 폭발로 끝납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다윗은 명령합니다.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즐거이 외치라. 죄사함 받은 사람에게는 기쁨이 있습니다. 억지로 만들어낸 기쁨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기쁨입니다. 죄책감의 무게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은신처를 찾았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죄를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일어나는 사람입니다. 실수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외칩니다. 너희 의인들아, 기뻐하라. 마음이 정직한 자들아, 즐거워하라. 정직한 마음은 자기 죄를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변명하지 않고 핑계대지 않고 숨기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기쁨을 주십니다.
오늘 시편 32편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복은 죄사함입니다. 죄를 숨기면 영혼이 마릅니다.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즉시 용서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은신처이십니다. 지금 당신이 어떤 죄책감을 안고 있던 더 이상 숨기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용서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당신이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은 즉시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영혼에 다시 노래가 돌아올 것입니다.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둘러싸시리이다. 그리고 다음 시간 우리는 시편 33편으로 넘어갑니다. 죄 사함 받은 자가 부르는 새로운 찬양의 노래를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아멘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